검은 결정 테라레이드 칠성 인텔리레온 솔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픽은 무세손과 마릴리인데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안개? 음. 그리고 설경까지. 아, 이러면 얼음타입은 눈이 내릴 때 방어력 일 랭크 올라가거든요. 아, 급소샷 맞은 게 너무 컸어요. 아! 왜 이래? 일단은 빨리 좀 깨야 될 텐데요. 아, 이게 급소를 맞으면서 좀 계획이 많이 어그러지긴 했어요. 일단은 한번 쓰러지고 나서 어, 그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눈이 그쳤기 때문에 눈보라의 명중률이 칠십이죠. 일단 저는 사실 무쇠손을 했는데 이 녀석이 얼음기술과 물기술, 노려맞추기를 주로 쓰기 때문에 사실은 마릴리를 쓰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습니다. 아우, 아파. 겁나 아프긴 하네요. 상대 배리어 깨주시고. 근데 이제 무쇠손에게는 마릴리에게는 없는 유지력이 있어서 그 점은 좀 큰 장점이긴 해요. 어우씨, 아파. 스폰으로 마무리. 뭐 무난하게 공략이 완료됐습니다. 무난하게 몬스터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른 분들은 규토리볼로 잡고 싶으시면 규토리볼로 잡아도 괜찮겠죠. 뭐 루어볼 정도면은 멋지지 않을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인텔리레온 공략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배우고 있는 기술은 눈보라, 노려맞추기, 악의 파동, 눈물 그렁그렁을 배우고 있습니다. 최강의 증표를 달고 있는 인텔리레온입니다. 성격은 냉정이지만 겁쟁이 민트를 매겼고요. 뭐 세부 조정을 하실 분들은 하셔도 괜찮겠지만 그냥 저처럼 귀찮다, 특공 스피드 풀 보정하시면 됩니다. 기배는 냉동빔, 하이드로펌프, 악의 파동, 그리고 얼음 뭉치는 교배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흉내 어부 껴주시면 되겠죠. 일단 제일 문제가 뭐냐면 원래 달고 있는 특성 스나이퍼. 사실 스나이퍼 형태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구 세대에선 기충전을 배울 수가 없어요. 물론 제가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는데 팔 세대 때는 기술 레코드를 통해서 이제 기충전을 배울 수가 있었는데 여기서 기충전을 배울 수가 없더라고요.
사실 급소율을 올려주는 아이템만 끼게 되면 급소 확률이 십이 점 오 퍼센트예요. 이거를 노리고 쓴다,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일단 급류 형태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아, 무쇠보따리, 거기다 부스트 에너지. 일단은 사실 이 친구 데뷔를 안 한 건 아니거든요. 무쇠손으로 데뷔를 했습니다. 대타 출동, 하이드로 펌프, 뭐 좀 아프긴 할 거예요. 근데 무쇠손이 워낙 튼튼해서 그냥, 그냥 말이 안 되긴 한다. 뭐 이런 포켓몬이 다 있지? 자, 일단 대타 깨주시고요. 사실 자, 일단 타부자고입니다. 사실 지금 배틀 환경에서 인텔리레온을 쓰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가장 큰 문제점이 있다면 바로 저 패러독스 포켓몬들인데, 기본적으로 스피드가 너무 빨라요. 인텔리레온의 스피드는 백이십 쪽, 물론 빠릅니다. 근데 글쎄요, 지금 너무 빠른 애들이 많아서 거기에 지금 성공기 포켓몬이 너무 많은 것도 문제예요. 그러니까 신속이라든지 뭐 기타 등등의 성공기가 너무 빡세다는 거죠. 이러면 기뛰겠네요. 하이드로 펌프 뭐 역시나 기뛰죠. 카운터를 받기 때문에. 그리고 이럴 때를 위해서 얼음뭉치까지. 일단 여기서 노려볼 만한 거는, 이러면 일단 인텔리레온은 쓰러졌고요. 무쇠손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이게 또 급소를 맞냐. 마무리 완료. 근데 이게 뭔가, 아, 인텔리레온의 우수성을 보여주고 싶긴 한데, 저는 사실은 스나이퍼 형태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게 기충전이 없어서 그게 좀 아쉽긴 합니다.